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아이들 가르치는 일 하고 있어요. 영어 이제 아이들 수업하고 이제 그런 거 하고 있는데.
네.
같은데.
어, 무슨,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느낌은 선생님처럼 단정하시고 좀 가르치는 게 맞아요?
어떻게 알지? 어, 맞아요. 왜 이렇게 통찰력 있는 친구였니?
우리 남편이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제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연락드려가지고 사실 되게 망설였는데 근데 너무 흔쾌히 막 이렇게 해줘가지고 그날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거야.
네.
그 메시지 보고.
응. 저도 집에 가자마자 얘기했거든요.
어.
옛날부터 우리를 응원해줬다 그랬더니 막, 야, 우리가 뭐라고 이런 응원을 <laughs> 한다고 해, 당장!
아, <laughs> 그 표정 생각.
막 이래서.
저 그 있잖아요. 그 손으로 하는 동영상 있잖아요.
<laughs> 축구 연습하는 거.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어, 나 그거 때문에 빵 터져서 몇 번 돌려봤거든요. 키 작은 남자 뭐 그 나왔을 때 있잖아요.
아, 네. 한결아, 너는 키가 몇이야? 그랬더니 정적이 있었어. 한 삼 초 이렇게 있다가. 아니. 한 백칠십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것도 너무 웃긴 거예요. 나도 내 남편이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서 아 진짜 나랑 공통점이 많으시네.
아, 그래요? 남편한테 키 물어봤어요?
확인차 키 몇이야? 막 이랬다. 점점 숫자가 줄어들더라.
줄죠.
네, 현주 씨 그게 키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진짜. 어, 다 갑자기 부지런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엔 되게 좀 주... 그럼요. 얼마나 성실한데요.
어. <laughs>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저보다 되게 되게 성...
아, 사실 저희도 이 상황이 너무 즐겁고요. 저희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를 먼저 찾아주셔서 저희는 좋죠.
아니에요. 결혼하면 어때요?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그냥 총평은 너무 좋다.
음.
혼자 있을 때보다 같이 있는 게 힘이 될 때가 많다.
근데 진짜 영상 보면서 너무너무 되게 좋게 봤어요.
그거는 뭐. 아, 영상은 좋은 것만. 저 명일동에 십오 년 살았어요.
아, 진짜요?
네, 명, 그 L, 엘지 아파트.
삼백 이 차 살았는데.
아, 정말요? 아, 그럼 와, 오다 가다 안 봤을 수가 없겠는데요, 진짜? 강동고등학교.
아, 저 한영고 나왔거든요.
아, 한영 나오셨어요?
네, 국민학교 나와 다니다가 국민학교요?
국민학교와 국민학교
네.
아, 역사 시간에 배웠습니다.
세대구나.
알겠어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
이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이.
죽임 같은 것 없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이어서 신랑 신부를 위한 축가가 있겠습니다.
네, 우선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두 분 살아가시는 좋은 일과 행복한 일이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저 모가 한번 가져와 볼까? 기다려봐요. 소품을 좀 가져올 테니까.
make a bed of green atop a
찍고 있어요. 모가 나가 쓰러지고
아.
wide open
예쁘잖아.
<laughs>
구십 년대 아빠 소나타 투 방향제. 방향제 하나, 둘, 셋.
nearer to you. To
이경이 카톡 왔다. 현지야, 내가 고맙단 말도 제대로 못했어. 정말 너무 감동이고 한결씨 너무 고마워요. 노래 듣다가 눈물이 너무 나. 그리고 나중에 여행 다녀와서 집으로 초대하고 싶은데 꼭꼭 와주라. 한결이가 너무 떨려서 <laughs> 기절할 것 같았대.
큰 아지랑이가 내 눈앞에 펼쳐지는 것 같았어. 봄도 아닌데 말이야. 그러면서 갈수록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는 오만 가지가 돌아가니까 다음 프롬프트가 우선순위에서 밀려버렸어.
어. 어. 아니, 쟤는 왜 자꾸 뭘 so sweet이야 이러면서. 뭐가 자꾸 so sweet이야, 다른 가사 있는데도 그거 뭐였지? 막 이러면서 이런 생각하니까 어 그러니까 갑자기 나도 막 피아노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라이트가 생각 안 났어.
아우, 저리 좀 나와봐.
나왔습니다.
저리가.
다 먹은 거 나왔습니다.
네. 아이씨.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